황금알농법 대표 박견입니다. 2023년 10월 8일 현재 충북 괴산의 고추 농가에서 이제 가을에 고추가 다 안 익을 것 같으니까 미리 이렇게 고추대를 베서 익히고 끝고추를 마무리한 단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푸른 상태고 한 폭이나 안 베서 아직까지 그 푸르게 자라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이제 끝고추를 우리가 다 익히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고추대를 베는 상태, 그런 현재 모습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서 여름에 우리가 구멍 시비, 구멍을 뚫어서 비료를 줬을 때 지금 현재 남아있는 잔량 이시가 수분이 33.6%에 이시가 0.92 높게 나온다는 거죠. 여름이 지난 다음에도 이렇게 구멍 시비를 했을 때 그때 당시에는 이시 값이 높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면 마디가 좁아지면서 고추가 안 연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고추가 연다는 거죠. 비료 과다에 의해서 고추가 안 열고 이런 마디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는 마디가 쪼목쪼목해지고 좁아지고 그 다음에는 고추가 달리고, 그래서 비료 과다를 시켰을 때는 우리가 그 부분에 열지 않는데, 그 원인은 우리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여기다가 비료를 주기 때문에 비료가 높아졌다. 그래서 구멍 뚫어서 주지 말고 고추를 심고 나서 이 방아딸에서 절간이 늘어질 때 이때는 비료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 시기에 흙골에다가 충분히 비료를 줘서 비료를 먹게 만들어라. 그러면 우리가 비료가 장애가 안 일어난다. 그런 현상이겠죠. 지금 현재 여기 그 일반적인 그 땅에 이제 측정했을 때 비료값이 얼마 나오느냐는 거죠. 0.35. 그러면 우리가 그 구멍을 뚫어서 비료 준 자리는 아직도 비료값이 많은 먹고도 아직까지 0.95라는 수치가 남아 있고, 그래 본다면 우리가 고추를 구멍 시비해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흙골에다가 비료 주는 걸 한다든지 점적으로 비료 주는 게 좋겠다. 그리고 이제 가을철에 꺾고추를 엽면 시비를 해가지고 익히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줄기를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이제 익히는 말려서 이렇게 익히는 방법이 있는데, 이러자면 이게 꺾고추가 이래 상품성이 떨어진다. 꺾고추가. 그래서 황금알농법에서는 꺾고추 익히는 방법을 엽면 시비해서 해야 된다. 여기 지금은 담배나방이 한 놈이 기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파먹고 들어가는 형태, 파서 먹으면서 들어가는 형태, 담배나방이. 그렇게 지금 이런 우리가 가을에 고추를, 꺾고추를 줄기를 고추대를 잘라서 익히는 방법은 마지막에 꺾고추의 생산량이 좀 품질이나 많이 떨어지고 남아있는 고추들이 빨갛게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꺾고추는 설이 오기 40일에서 45일 전에 그 물 20리터에 골드 칼라 80cc에 설탕 120g, 그렇게 해서 엽면 시비를 하고 염화가리를 120g, 그리고 온도에 따라서 염화가리를 더 농도를 늘려서 고추대가 있는 상태에서 고추를 익히면 생산이 더 늘어난다. 이제는 서리가 올 때가 다 됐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고추대가 아직 푸르게 서 있다면 가리를 더 사용해서 고추대 잎을 노랗게 만들고 고추를 더 진하게 만든다면 지금 이렇게 꺾고추를 달려 있는 걸 다 익힐 수 있다. 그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꺾고추를 익힐 때는 우리가 서리 오기 40일에서 45일 전에 엽면 시비로서 잎에 있는 영양을 돌려서 고추로 이동시켜서 고추를 익힌다. 그리고 꺾고추를 그래 익히면 고추가 품질이 좋다. 그리고 이 밭에서처럼 우리가 관행적으로 구멍을 뚫어서 비료 주는 거는 비료 과다가 일어나서 중간부에서 고추가 안 열고 비료 장애가 많이 있다. 그래서 구멍 시비보다는 흙골에 비료를 주는 것을 하는 게 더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충북 괴산 지역의 고추밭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